붉은사슴. 친구들 안녕, 어서 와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만나볼 친구는 붉은사슴 친구예요.
안녕 친구들, 내가 지금 소개받은 붉은 사슴이야.
우와, 내가 알고 있는 사슴보다 훨씬 큰데 너도 사슴이야? 뿔은 사슴 같긴 한데 덩치가 너무 크다.
우리는 사슴 중에서도 좀 큰 편에 속하지. 어깨 높이가 1m에서 1.5m, 몸무게는 250kg까지 나가. 중국에서는 우리를 말처럼 크다고 말옥이라고 부르기도 해.
붉은 사슴은 아주 멋진 뿔을 가진 친구예요. 암컷에게는 뿔이 없고 5살 이상의 수컷은 규칙적으로 가지를 치는 긴 뿔이 자라는데 가지는 10개 이상 있으며 12개를 가진 것을 로열, 14개의 가지를 가진 것을 윌슨이라고 한답니다.
우리는 해마다 껍질을 벗으며 뿔이 새로 자라고 2월에서 3월에 뿔이 떨어지고 7월에 새로 나온단다.
덩치는 생각했던 것보다 크지만 영화 같은 데서 많이 나온 사슴이 바로 붉은 사슴인가 봐요.
하하, 그렇지. 내가 영화배우의 소질이 있다니까. 역시 잘생기고 봐야 한다니까.
붉은 사슴은 유럽과 북아프리카 등지에서 서식하고 평상시에는 암컷과 수컷이 따로 무리지어 생활하다가 번식기에만 함께 생활을 해요. 오늘 만나본 붉은 사슴 정말 멋진 사슴이죠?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붉은 사슴.